물증 없이 믿지 마세요. 데이터는 절대 거짓말 안 합니다. 실제 거래 내역, 수수료 비교표까지 전부 고정 댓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당신 눈으로 직접 보고 판단하세요.
오늘은 저 소액결제 현금화에 대해 여러분이 절대 알 수 없는 숨겨진 진실을 가져왔습니다. 무려 소액결제현금화 업체에서 일했던 내부자가 직접 밝힌 충격적인 내용인데요. 영상 끝까지 잘 들으셔야 여러분의 피해를 확실히 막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인터넷에서 흔히 보는 업체 광고들 있죠? 대부분 구십 퍼센트 이상이 제대로 정식 등록조차 안 된 불법 업체들이라고 합니다. 겉보기엔 수수료가 싸고 빠르게 현금을 준다고 광고하지만 실제로는 상품권을 비정상적으로 낮은 가격에 매입해서 큰 차익을 남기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불법 업체들은 실제 고객들의 개인정보를 암암리에 팔아넘기기도 한다고 합니다. 간혹 갑자기 보이스피싱 전화가 왜 오지? 하고 의아해하시는 분들 있으셨죠? 바로 이렇게 불법 업체를 이용한 고객들의 정보가 은밀하게 거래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안전한 소액결제 현금화는 불가능한 걸까요? 실제로 금융 플랫폼에 정식 등록된 정상 공식 업체들은 법적으로 규정된 수수료율을 지키고 고객의 개인정보도 엄격히 관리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식 업체만 잘 선택한다면은 소액결제 현금화 방법을 합법적으로 안전하게 이용해서 현금을 마련할 수 있죠. 그러면은 불법 업체와 정식 업체는 어떻게 구별할까요? 첫째, 사업자 등록번호와 실제 주소가 명확히 공개되어 있는지 확인하세요. 둘째, 과도한 개인정보를 요구하거나 수수료가 지나치게 낮다면 의심부터 해야 합니다. 혹시 믿을 만한 업체가 필요한 상황이라면 제가 직접 검증한 안전한 정식 등록 업체를 이용하시길 추천합니다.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무료 상담만 받아보셔도 정말 안전하고 간편하게 진행할 수 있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